여러분, 내신 2점대 중반의 일반고 학생이 면접을 잘 봐서 경희대학교에 합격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실제로 어떻게 일반고에서 2점대 학생이 경희대에 합격을 할 수 있었는지, 그리고 더 좋은 학교들도 굉장히 많이 합격한 케이스들이 많은데요. 왜 그랬는지에 대해서 제가 이 영상에서 한 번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시죠. 일단 결과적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 공통적으로 경희대학교에서 물어봤었던 그 키워드에 대한 질문이 있었습니다. 그 어떤 질문이었냐면, 이 친구는 경희대학교 호텔 경영학과 친구인데요. 이 호텔 경영학과를 들어온 친구들에게 공통적으로 했었던 질문들이 다 있었다고 해요. 그게 무엇이냐? 바로 인공지능에 관련된 키워드입니다. 자, 인공지능에 관련된 키워드와 호텔 경영학과 이 두 개를 결합해 본다면 어떤 질문이 나왔을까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제가 잠깐 시간 드릴게요. 어떤 질문이 나왔을까요? 바로 말씀을 드리자면 인공지능과 호텔 경영, 이 면접을 봤었던 학생들의 공통적으로 나왔던 질문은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호텔 경영학과, 즉 호텔 쪽 관련된 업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직업을 잃거나 거기에 우위를 가져가기가 상대적으로 쉽지 않을 텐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즉, 인공지능 기술에 대한 발전으로 인해 호텔 쪽 관련된 업종과 관련된 부분에 대한 직업이 위험을 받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렇게 조금 약간 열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라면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답변을 했을 것 같나요? 일단 저희가 이 부분에 관련된 내용을 토대로만 본다면 예상했던 질문이었습니다. 저희가 컨설팅을 진행을 했을 때, 이 친구랑도 진행했을 때 인공지능 관련된 부분에 대한 키워드는 무조건 나온다. 사실 재작년에도 그렇고요, 작년에도 그렇고요, 인공지능 관련된 부분에 대한 키워드는 계속 핫했어요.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인공지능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질문들이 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다만 차이가 있었다면 재작년에는 인공지능 관련된 키워드가 조금 더 이과 쪽으로 좀 더 많이 나왔다 그러면 작년부터 이게 문이과 상관없이 조금 섞여서 질문이 많이 들어온다 라는 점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면접 질문에 대한 내용들을 준비를 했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점이 뭐냐면 어떻게 이 친구가 이 학교에 합격을 할 수 있었냐. 일단 우선은 공통적으로 나왔던 질문 자체가 공통적으로 질문을 한 걸 토대로 나오는 답변에 따라서 학생에 대한 퀄리티와 점수를 다르게 주겠다는 뜻이에요. 즉, 여기서 내가 질문에 대한 답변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점수 차이가 확확 갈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눈에 띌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했는데 지금까지 면접을 봤었던 친구들 중에서 내가 생각했던 가장 이상적인 답변을 했던 학생은 너밖에 없었다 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친구는 최초합을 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답변을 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인공지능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얼마큼 지금 기술이 발전해 오고 있고, 그리고 이 발전된 인공지능 관련된 기술이 호텔 업종에는 현재 어떤 서비스와 어떤 기술이 있는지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향후 이 관련된 기술에 대한 부분이 호텔 쪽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발전될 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줍니다. 자, 여기서 끝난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인공지능 기술이 이 직업을 집어삼킨다, 이 직업을 없앤다 라는 개념보다는 오히려 인공지능 기술을 나는 활용을 해서 더 경쟁력 있는 인재와 그리고 학교를 빛낼 사람으로 거듭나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인공지능 기술로 인해서 이 직업이 사라진다 이렇게 그냥 접근하는 게 아니라요. 나는 인공지능 기술이 더 발전될 것을 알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더 경쟁력 있는 이 인재로 이 업종에서 자리 잡기 위해서는 오히려 나는 역으로 이 인공지능에 대한 실력을 갖고 활용을 해서 이 업계에서 나는 top tier를 찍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앞면에 어떤 내용이 있었죠? 확실하게 내가 이 인공지능 기술이 이 업종에 어떻게 쓰이고 앞으로 어떻게 발전될 것들을 알고 있고, 그래서 나는 이걸 그냥 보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이 기술을 활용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호텔 경영 쪽 관련된 업종에 대해서 어떻게 난 적용을 해가지고 더 발전을 하겠다라는 이 일련에 대한 부분의 기승전결을 딱 짜서 가져왔던 거예요. 당연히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예상질문 뽑고 답변에 대한 첨삭과 완성까지도 같이 진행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통적으로 나올 수 있을 만한 올해의 키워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을 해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올해의 키워드, 면접에서 나올 수 있는 올해의 키워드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물론 이게 100% 정답은 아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앞서 처음 말씀드렸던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키워드가 올해 한 번 더 나올 것 같습니다. 노벨 문학상 한국에서 이번에 아시아 최초로 이제 나왔는데, 일단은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셔야 될 점이 뭐냐면 노벨 물리학상이랑 노벨 화학상이 다 인공지능 관련된 주제로 연구하셨던 분들이 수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에도 제가 봤을 때는 문이과 상관없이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전공에 관련돼서 인공지능이랑 연결된 포인트에 대한 질문들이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왜 이걸 노벨상이랑 좀 비유를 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최근 이슈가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문이과 상관없이 AI라고 하는 관련된 분야가 이제는 공통 교양 또는 전공 필수 과목으로도 자리매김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 관련된 부분에 대한 공통 질문이 들어올 수 있다. 여기서 추가 팁을 좀 더 드리자면, 단순히 이 부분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렸던 것 이상으로 제가 조금 더 답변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인공지능 또는 수학 또는 물리 또는 그거 내지는 통계, 조금이라도 알고리즘 뭐 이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활동을 했었던 내용들이 있다면 그걸 근거로 설명을 해주는 게 좋아요. 내가 학교 생활 안에서도 인공지능 또는 알고리즘, 통계 이쪽 관련된 부분으로 내가 학교 생활에서도 열심히 공부를 했다. 내 전공과 관련돼서 이 부분에 대한 걸 좀 더 어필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입니다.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 자체가 굉장히 핫한 주제이기도 하고요. 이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또 문이과 상관없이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키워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관련된 부분에 대한 공통질문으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뭐 물론 과마다 조금씩 전공마다 다르긴 하겠죠. 다만 뭐 사회학 쪽이나 또는 뭐 정치외교, 국제학, 그리고 상경계열 이쪽에는 비트코인 관련된 질문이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그 관련된 부분에 대한 질문을 준비하는 게 필요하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전쟁 이슈죠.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전쟁이 계속 이어지면서 올해도 하마스랑 이스라엘 전쟁이 계속 이어져 왔죠. 그렇기 때문에 공통질문으로 이 전쟁에 관련된 키워드와 사회적인 어떤 국제적 이슈에 관련된 내용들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 인공지능, 그 다음 비트코인, 그 다음 전쟁 이 세 가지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추가적으로 좀 더 이슈가 될 만하거나 좀 더 내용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뭔가 핫한 주제가 있다라고 본인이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게 있다면 그런 것들은 좀 미리미리 준비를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개별적인 질문 또한 좋지만 사실 변별력을 가르기 위해서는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어떤 학생이 어떻게 답변을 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면접에 대한 질문 답변에 대한 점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공통적으로 나올 수 있는 질문들에 대한 것들도 잘 준비를 해 놓으시면은 분명히 면접에 대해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